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 하박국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어느 한 집사님이 지금 이 대한민국의 이 시기에 이 하박국 말씀이 딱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나라가 혼란스럽고 법치가 무너지고 기준이 없어진 이 시기에 하박국은 우리가 이런 시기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듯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이 이기는 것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악하고 속일수록 성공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에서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여러분 손해보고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의 본성대로 살지 말고 우리의 본성을 죽이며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산 것처럼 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따라오며 살라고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가르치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며 버림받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선을 행했더니 이 사람들이 악으로 돌려주더란 것이죠. 사람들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었더니 십자가 처형으로 돌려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예수님을 따라 살다 보면 억울하기도 하고 손해보기도 하더란 것입니다. 이 땅에서 계속 손해보고 당하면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혹 여러분 가운데 이 종교를 잘못 선택했다 뭐 이런 생각 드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전에 전 사역지에서 어떤 집사님이 거기 한 백이십여 명, 우리 교회 사이즈만 하겠네요. 이 교회에서 교회에 이제 한 어디 가, 가셨다가 외국에 가셨다가 들어오시면서 교회 봉고 한대, 그 당시 때는 이제 봉고였습니다. 스타렉스가 나오기 전에 굉장히 오래 전이네요. 봉고를 헌물하셨어요. 쇠가 한 대를 헌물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이제 사회적으로도 좀 경제적으로도 좀 여유가 있으신 그런 집사님이셨는데, 제가 이렇게 주일 오후에 설교할 때가 되어서 설교할 때에 그리스도인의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제가 전도사 때인데요. 근데 그 설교 마치고 난 이후에 그 집사님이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전도사님, 예수 믿어서 고난받는다면 저는 그런 예수 안 믿을랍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혹 여러분 우리 중에 이런 집사님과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네, 그렇다면 오늘 너무 잘 오셨습니다. 말씀 속에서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우리가 얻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은 유대 왕조 말기에 몰락해가는 유대 땅에 살았던 선지자입니다. 유대 왕조 말기는 하박국 일 장 사 절 말씀과 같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예, 아멘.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아니하는 세상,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는 세상, 이게 하나님 나라였던 유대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에 하나님의 율법과 공의가 보이지 아니하는 세상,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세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악인은 더욱 강력해지고 의인은 악인에게 둘러싸여서 핍박받는 시대, 그 시대가 바로 유대 말기였습니다. 이에 하박국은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진 이 땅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악인이 더 흥하고 의인이 핍박받나요? 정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이 맞습니까? 이렇게 묻죠. 하나님은 이에 대한 응답으로 내가 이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켜서 유대 땅의 악에 대한 심판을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하박국으로 하여금 더욱 이해하지 못하게 하고 더욱 불만만 가득하게 했습니다. 유대의 악인이 아무리 악해도 이방 민족 바벨론처럼 극악무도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유대에 있는 악을 심판하기 위해서 더 악독한 이 바벨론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는 악할수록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지고 더욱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를 가지고 쓰임받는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하박국은 성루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따지듯이 묻습니다. 어떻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러실 수 있느냐고. 어떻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더 악한 자를 사용하셔 들어서 덜 악한 자를 심판할 수 있느냐고. 이렇게 꼬치꼬치 따지면서 묻는 하박국에게 하나님은 또 친절하게 대답해 주십니다. 여러분 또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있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 묻기를 바랍니다. 상황과 현실과 타협하지 말고 신앙과 현실 사이에 이 괴리감이 느껴질 때에 하나님 왜 이러한 현상들이 내 삶 가운데서 일어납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기를 바랍니다. 이 하박국의 질문에 대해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답하는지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예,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판에 기록해라 라고 말합니다. 기록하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분명하고 크고 정자로 그렇게 기록해라 하는 겁니다. 판에 기록하고 분명하고 크고 정자로 기록하라 라는 이 말은 내가 반드시 그 기록된 대로 행할 것이라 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기록된 대로 할 테니까 너희는 이 기록된 판을 보면서 내가 하는 이 예, 내가 말한 이 예언을, 말을 잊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예, 아멘. 이렇게 판에 기록된 글은 정한 때에, 하나님이 정한 때에 반드시 시행될 것이다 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정한 때가 여러분 곧 종말의 때입니다. 혹 그때가 더디게 느껴질지라도 참고 기다리라 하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응하게 될 것이다. 악인들이 기승을 부리는 것에 대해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즉각적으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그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신다는 거죠. 그러면 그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의 때는 언제입니까? 그 하나님의 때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게 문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때에 악인을 심판하시는 것은 좋은데, 그건 내가 알고 있는데 언제 하는지 알 수 없다는 것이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치하에 있을 때에 우리의 선조들이 목숨을 다 바쳐서 독립운동을 했지만 조선의 독립은 영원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은 언젠가 우리나라가 독립할 것을 믿으면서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조선의 독립이 독립투사들의 계획대로 차츰차츰 뭐 영역이 점령되어지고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팔월 십오일에 갑자기 일본이 미국에 항복을 선언하고 조선에서 물러갔습니다. 그 당시 우리 이 선조들은 이 해방 소, 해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방 소식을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룬, 음, 이 해방이 아니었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해방된 것이 아니어서 진짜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때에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해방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독립이 될 것은 믿지만 언제 될지는 아무리, 아무도 몰랐던 것처럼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가 계속 이래 일본의 치하에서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일본이 항복하고 물러가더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신다고 하는데 그 심판하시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심판하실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죽고 난 뒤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나에게는 여러분 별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내가 살아있을 때에 내 두 눈으로 이 악인이 심판당하는 것을 보아야지 내 마음이 좀 시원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이 하나님의 때를 모르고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기다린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바로 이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아멘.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살아갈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여러분, 하박국이 말하는 믿음이란 것은 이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에무나라는 뜻입니다. 이건 신실성이라는 뜻이거든요. 신실성이라는 이 명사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아멘이라잖아요. 아멘. 예, 아멘의 이 어근도 아만에서 나온 건데 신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신실하다. 우리 기도할 때 아멘이라고, 아멘도 여기서 나온 겁니다. 믿음이란 것에서, 에무나에서, 아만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신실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원하는 대로, 우리, 우리가 소원하는 대로 되기를 기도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아멘이라고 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라는 이 뜻으로 배웠습니다. 예, 우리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내 직장 구하게 해주세요. 어, 주님, 내가 좀 더 예, 좋은 대학에 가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믿음에 대해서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은연중에 오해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언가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내가 앞으로 승승장구하고 형통케 해 주시는 것을, 해 주실 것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럼 하박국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악을 심판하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신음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그 믿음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일에 대한 믿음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아멘의 어근을 보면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 하박국이 말하는 이 믿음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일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거든요. 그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체를 믿는, 하나님 자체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자체를 믿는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이 하나님 자체를 믿는 믿음은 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인 다윗을 통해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 소년 다윗이 물맷돌을 들고 골리앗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다윗이 여러분 물맷돌을 들고 골리앗을 죽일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나갔을까요? 이런 이 소년 다윗이 무기도 없이 물맷돌 들고 나갔는데 내가 이 물맷돌을 몇 개 던져서 갑옷을 입고 있는 저 거구의 이 골리앗을 죽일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나갔을까요? 다윗은 이 하나님을 욕하는 이 저 골리앗을 보면서 하나님 자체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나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무장한 거인을 볼 때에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그 모욕을 못 듣겠다라는 마음으로 나갔던 거죠. 혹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감사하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골리앗이 죽었지만 만약에 그 자리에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이 다윗이 죽는 거잖아요. 근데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죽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선을 베풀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죽일 기회를 두 번이나 하나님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대적 사울의 생명을 맡깁니다. 그러다가 정말로 다윗이 사울의 손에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다윗이 정말 사울의 손에 죽는다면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윗은 받아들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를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믿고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 자녀가 죽었을 때의 다윗의 모습을 보면 더욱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와 다윗과의 사이에서 난 아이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밧세바가 아기를 낳고 하나님이 치셔서 아기가 심히 앓았습니다. 병들었습니다. 다윗은 이 아픈 아기를 데리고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서 울면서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이 아이를 살려주실 때까지 금식하면서 차라리 내 목숨을 걷어가 달라고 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고 칠 일 만에 아이를 데려가 버렸습니다. 이 아이가 죽자 주변 모든 대신들이 다윗을 걱정했습니다. 칠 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면서 머리를 땅에 대고 마음을 슬퍼하며 하나님께 매어 달렸는데 이 아이가 죽었다면 더 큰 슬픔과 시리에 빠질, 빠질 것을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이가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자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목욕을 하고 새 옷을 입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윗이 이런 반응을 보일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자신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다윗은 자신의 아들을 살려주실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다윗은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 무언가 해 주시는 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 자체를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박국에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이 말씀은 바로 상황과 현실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라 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의 정의가 보이지 아니한 것 같고, 하나님의 율법이 해이해져서 악인이 더욱 흥하는 것 같을지라도, 세상이 비록 그러할지라도 하나님 자체를 믿는 그 신뢰함, 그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야만 이 세상을 보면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실족하지 아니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조국교회가 왜 이 한국교회가 세상에 지탄을 받는지 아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것을 지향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 땅이 전부인 것이냐, 이 땅에서 누릴 부와 명예와 성공을 위해서 우상을 섬깁니다. 성경은 이들을 가리켜서 그들의 신은 그들의 배요라고 합니다. 그들의 배라고 말합니다. 즉 그들이 믿는 신은, 신의 근원은 그들의 탐욕이란 말이에요. 탐욕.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고 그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그 우상에게 자신의 탐욕스러움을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채워줄 그 신을 만든 것입니다. 그 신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도 자신의 탐욕스러움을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와 명예와 성경식, 성공시켜달라고 이 병든 몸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다가 혹 내 기도대로 응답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우상을 믿는 목적과 동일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아니하시고 즉 갓바위에서 갓바위가 내 소원을 들어주면 이 사람은 언제든지 갈아탈 사람이에요. 내가 섬기는 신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단지 그 대상이 세상은 부처고 삼신 할머니고 무당이고 우리는 하나님일 뿐이지 특별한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과 세상의 부와 명예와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됩니까?
아닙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기도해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 부와 명예와 성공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와 명예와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되 내가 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지를 물어야 됩니다. 나 자신한테 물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부자가 되고 싶은데 주님, 내가 왜 부자가 되어야 되나요? 를 물어야 돼요. 주님, 내가 좀 더 좋은 대학 가고 싶은데 내가 왜 좋은 대학 가야 되나요? 를 물어야 된다는 거죠. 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성공해야 됩니까? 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어야 합니까? 우리가 성공하는 것에는 이 왜라는 질문을 꼭 붙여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왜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에서 잘 나가야 됩니까? 우리는 교회에서 이렇게 배웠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부를 쌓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힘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꼭 성공해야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까? 꼭 부와 명예를 얻어야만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까? 우리의 부와 명예와 성공을 위해서 위한 이 기도가 왜라는 질문과 함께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두, 들어주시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을 진실된 마음으로 믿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왜라는 질문, 근본적인 질문을 함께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자체를 믿는 믿음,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그 믿음, 바로 이 믿음이 악을 이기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 자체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해 주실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믿음, 하나님 안에는 그 모든 것이 다 담겨있기 때문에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그 믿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통치자이시고 주관, 주관하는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